국가를 위해 헌신한 국가유공자. 부산에서만 약 3만 7천 명의 국가유공자가 있지만 정작 시민들의 관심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보훈교육이 추진될 수 있도록 하는 부산시 교육청 보훈교육 활성화에 관한 조례가 제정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국가를 지키기 위해 희생하신 우리 국가유공자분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오늘날의 우리 대한민국도 아마 그리고 부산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분들을 또 예우를 해야 되는 거고, 예우를 하지 않는다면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 과연 어느 누가 나서려고 하겠는가 하는 그 의문점이 좀 들었고요. 그런 차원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영웅들을 제대로 예우하고 기억하는 일은 미래를 더 굳건하고 단단하게 지켜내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제대로 된 보훈 교육이 뒷받침되어야 되기 때문에 교육 과정과 연계한 보훈 교육, 또 문화체험 프로그램 뿐만 아니라 지금 논의되고 있는 게 국제 교류 협력 사업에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어떤 체험 프로그램까지 논의를 하는 과정에 있고 성과가 곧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훈 의식이 선양되게 된다면 결국은 국가적인 사회 갈등을 감소시키고 부산만이 가진 장점을 살려서 그 중에서도 이제 유엔 공언과 관련된 세계 평화와 자유연대를 앞으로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청소년들이 세계 시민의식 함양까지 이어질 수 있는 이런 교육 프로그램으로 개발이 돼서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이 나라를 위해 희생한 국가유공자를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보훈교육 활성화 조례안, 보훈 문화 확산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